아, 그리고 이거 주방 내가 너무 좋아하는 주방이다. 십일자 주방.
십일자 주방이죠.
어. 아, 전망이 정말 좋다. 여기는 좋대. 아, 이게 좋아요, 댓글. 자, 오늘 우리가 어디에 왔느냐? 경기도 광주시에서 사억대로 나와 있는 단독주택에 나왔습니다. 정확히 얘기해서 사억 구천에 나와 있는 현장인데요. 특히나 이 집 같은 경우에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향도 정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살도 잘 들어오는 집이라는 거. 일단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좀 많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 정원이 그렇게 넓은 주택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원보다는 비교적 관리가 쉬운 테라스가 넓게 있는 집을 좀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전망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런 전망이 좋은 곳을 찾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사실 또 이런 집이 컨셉이 안 맞고 나는 우리는 식구가 많다 이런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도 경기도 광주의 사억대는 어느 정도의 집인지 한번 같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뭐 얘기 길게 하... 자, 일단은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주차장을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이 경계선을 두고 여기 한 대를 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지금 오늘 보여드릴 사억대 단독주택은 지금 이곳이 주차 공간이에요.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죠. 어, 그리고 이런 주차 공간이 이 한 대로 그려져 있지만 사실상 이 옆쪽 공간까지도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벽에 좀 붙여서 주차를 한다 하면은 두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또 아쉬운 부분이고, 이건 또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말씀을 드리는데, 계단이 조금 있다는 거. 그래서 이 계단이 있다는 거는 사실 계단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망이 좋다는 또 장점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계단을 좀 오르기 좀 힘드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장점과 단점을 같이 갖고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대신에 계단이 좀 많긴 하지만 다행히도 계단의 폭이 넓어서 짐 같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오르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계단을 다 올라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테라스 합성 데크로 지금 마감을 해 놓은 것 같은데, 테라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 부분,
커피 한 잔 하기는 딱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커피 한잔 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은, 여기에 이쁜 꽃들이라든지 이런 화분들 좀 놓으면은 상당히 깔끔한 그런 공간으로 사-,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차피 이 공간 말고 여기에 테라스는 사실 루프탑 테라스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루프탑 테라스를 사용을 많이 할 거니까. 어.
루프탑 테라스가 되게 넓고 예쁘더라고요.
음. 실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발장이 총 네 칸, 지금 이쪽에 보이진 않겠지만 한 칸이 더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작아서 신발 넣기보다는 용품 같은 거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도 따로 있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신발 세 칸, 어, 밑트임 시공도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도 활용해서 신발을 넣을 수가 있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폐가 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개폐를 해서 아예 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신발장이나 어, 중문 자체의 이런 면적이 그렇게 작지 않다는 거. 이게 사억대 단독주택이라는 느낌이 사실은 안 들거든. 이게 보면은 아까 밖에서 봤던 이런 테라스 공간도 사실 이렇게 보면 상당히 예뻐가지고 이렇게 뭐 화분 같은 걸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다는 생각? 이 거실에서 보이는 느낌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어차피 전망도 이쪽에 좀 트여 있기 때문에.
네. 이쪽이 정말 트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런 테라스 공간이나 이런 전망이 좀 괜찮다 하면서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그럼 여기가 방향이 지금 어느 쪽이에요?
이게 남향에 좀 가까운? 그러니까 남향인데 서향이 아주 살짝 껴있는 남서향.
음, 음.
그래서 지금 해는 지금 거의 한 세 시 정도인데 해가 한 요 정도 돼 있거든. 아, 그리고 이거 주방 내가 너무 좋아하는 주방이다.
십일자 주방이죠.
십일자 주방. 어, 십일자 주방. 나는 우리 집이 십일자 주방이기도 한데 이게 상당히 작은 십일자 주방이라, 그래서 내가 장 같은 거 보고 와서 여기다가 장 풀어놓고 음식 같은 거 할 때도 여기서 정리를 해서 냉장고에 갖다 놓고, 여기서 음식을 조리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음식도 하고, 그리고 설거지하기도 너무 좋아서 여기 있는 것들 싹 치워서 설거지하고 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버리기도 좋고.
음.
아무튼 이거는 나만의 생각이라 사실 이거 십일자 주방 또 싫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 뭐 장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내가 좋아한다 <laughs> 어, 하는 정도. 수납 공간이 일단 많은 거, 어, 이런 숨기고 싶은 곳들이 많은 이런 주방 같은 경우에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거는 이것도 내가 <laughs> 좋아하는 그런 거라서 아무튼 다들 좋아하시죠? <laughs> 예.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시죠?
어, 개인적인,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 보조 주방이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 층에 세탁실이 없어.
음.
어, 그냥 세탁실이 없고 이 층에 방이 있는 구조라서 이 층에 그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이거보다 더 넓은 공간이. 그래서 거기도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자, 옆으로 얼른 가보면 하, 이 공간이 이렇게 바뀌었더라고. 여기는 원래 비어있는 공간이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가지고 이게 이제 주방에서, 주방에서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을 여기에다 채운 느낌. 이러, 여기도 지금 보면, 아, 여기는 수납 공간이 은근히 많네. 어, 이게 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런 데도 수납장. 여기는 이제 뭐 수건 같은 거 놓고 지금 손을 닦을 수 있는 세면대도 다 있고, 여기가 욕실 같은 경우에도 계단실 밑에 만들어졌지만 이 공간도 상당히 안정감 있게 돼 있어서 타일도 너무 고급스럽다. 여기 용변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시거나 아니면 일 층에서 하시는 분들이 굳이 이 층까지 올라가지 않게끔 하는 화장실 공간이 딱 있다는 거.
여기는 딱 용변만 볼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네요. 음.
화장실 공간도 계단실 밑이면 사실 이 층고가 상당히 낮은 경우도 있고 굉장히 협소해서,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떻게든 껴맞추겠다고 변기에다가 세면대까지 조그맣게 넣고 하다 보니까 더 공간이 작은데, 여기는 변기와 세면대 공간이 따로 분리해 놨으니까 정말 일 층에서 쓰기 딱 좋은 욕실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은 일, 일 층을 다 봤기 때문에 이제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갈 건데, 이 계단실도 사실 좀 뭐랄까 이 벽 쪽에 한 대 몰아놔서 그런가 일 층 공간을 좀 방해하지 않는 이런 계단실, 특히나 이런 폭도 그렇게 좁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 있는 계단실이 있다는 거.
계단이 되게 튼튼하게 느껴져요.
어, 굉장히 튼, 이게 밟아보면 느낌이 나거든.
그니까요.
어, 근데 굉장히 튼튼한 계단실이라는 거고, 여기는 좀 특이하게 이제 복도식, 복도식 이 층 공간인데 방들이 참 재밌는 구조라서 일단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좀 울린다. 어, 여기 좀 울리니까 밖에서 얘기하자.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을 일부러 이쪽을 잡은 거야. 그러니까 주방 옆에 있는 공간은 보조 주방으로 쓰고 세탁기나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근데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가지고, 자, 이 층에 방이 시작인데 여기는 좀 눈에 띄게 템바보드가 먼저 눈에 띄는데 이런 포인트도 상당히 예쁘게 잘 들어갔네요. 그리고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편이어가지고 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거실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사이즈가 넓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 전망, 이제부터 전망이 시작이네.
야, 여기 전망이 엄청 좋네요.
전망이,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이는 산 전망도 너무 좋고, 아, 전망이 정말 좋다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는 삼 층만 올라가도 전망이 더 끝내주는 전망이라 루프탑 테라스 전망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대전 마감 자체도 이런 천장을 우물을 파서 이런 포인트 등을 다 줬는데, 이 포인트 등도 굉장히 은은하다 보니까 이 안방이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 따뜻하다? 하는 느낌이 좀 드는 어, 그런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게, 이게 좀 특이해요. 이게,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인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장대가 있고 이 반대편으로는 이런 수납 공간이 좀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제일 좀 이제 좀 특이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공간, 이게 뻥 뚫려 있는데 욕실 공간 <laughs> 굉장히 특이해.
어? 저기 건너편에 다른 방이랑 연결이 돼 있는 거네요.
연결이 되어 있는, 좀 특이하지. 이 안방 쪽과 이 작은 방을 한데 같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 좀 아니면은 좀 불-, 호불호가 충분히 갈릴 수 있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
또 세면대의 공간도 따로 있고, 여기는 이제 건식과 습식이 나눠져 있는 거네. 여기가 이제 화장실, 여기가 지금 샤워실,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안방 공간을 이렇게 연결해서 그렇게 쓴다고 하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아, 드레스룸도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어, 어, 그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여기서 머리도 말리고, 여기서 옷도 갈아입고, 여기서 머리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음.
음.
아, 그리고 이 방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맞아요.
아,
그게 되게 신기한 구조인데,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아까 올라왔던 공간, 우리가 지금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걸어갔지만 우리가 올라왔던 공간, 그러니까 드레스룸이 여기 있는 게 맞긴 하네.
그러네요.
너무 좋겠다 정말로.
그러니까.
그리고 딱 들어와서도 사실상 여기서 옷을 벗고 씻고 방으로 가거나, 어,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데?
오.
여기는 루프탑 테라스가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하거든. 삼 층은 그냥 일반 통로라고 생각하면 될까? 그리고 창고 공간? 어, 그래서 뭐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 여기가 이제 루프탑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하, 수납장이 많지.
어, 근데 여기 수납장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거를 문을 열고 나서 수납장을 설명드리려고.
아,
어, 보면 이게 수납장이 하, 이게 다 수납 공간. 그냥 거의 창고 수준이라고 봐야지. 어. 항상 쓰긴 하지만 파라솔 같은 거 그냥 펼쳐만 놓을 게 아니라 언제는 또 정리하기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정리해서 요런 데다가 보관을 하는 거지. 그런 공간을 쓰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음, 루프탑 테라스. 하, 여기는 이게 메인인 것 같아.
맞아요.
너무 좋아.
여기서 보면은 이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고, 그리고 산도 넓게 보이고.
음. 음. 아, 이게 이쪽만 볼 게 아니라 사실은 이 뒤편. 아, 이 뒤편은 진짜 푸릇푸릇해.
야,
너무 좋지 않나요? 이건 전망 최고, 금액도 가장 저렴하고.
너무 좋네요.
경기도 광주 하면은 사실 사억대 하면 퇴촌에도 요즘은 육억대 칠억대니까 일반적인 광주에 있는 복층 빌라 정도 금액으로 이런 단독주택 할 수 있다는 거. 아무튼 오늘 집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집이기도 하고, 그냥 일반 사억대 다세대 주택, 그러니까 속히 말하는 빌라를 좀 알아보시는 분들도 한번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은. 좋대, 아, 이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조대 구알, 구독, 좋아, 좋아요, 댓글.
좋아요, 댓.
조택구알, 아니, 아닌데, 어떻게 했지? 잠깐만. 어. 아, 이거다. 조택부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